선생님, 오늘은 뭐 도와드릴까요?
네. 아, 저 이제 그 쇼핑몰 한 거 이렇게 확인도 좀 해야 되고요.
네. 네.
이거 그 모니터 두 개 쓰는 거, 어, 네네.
아, 모니터 두 개, 노트북하고 예, 모니터랑 연결하는 거 일단 한번 배우시긴 했는데 좀 어려우시죠?
연결해서 쓰는 거, 네네.
네, 지금 노트북은 켰고요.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우선 노트북하고 모니터를 연결해야 되니까 선 있죠, 선.
네네네.
선 하나를 모니터에다, 아, 노트북에다 꽂아주세요.
아, 네네.
어느 쪽에 있나요? 왼쪽에 있나? <laughs> 오른쪽에 있나?
저는 N 쪽에 있어요. N 쪽에 있고요.
왼쪽에, 네, 천천히 꽂아주시고요. 구멍 잘 찾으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네.
찰칵 소리 나게끔. 네네. 위아래 바뀌면 안 되고.
아, 네.
네. 그 다음에 모니터 뒤쪽에도 한번 꽂아주세요.
꽂았어요. 꽂고, 네.
네, 모니터 뒤쪽에도 이거 이렇게 해서 잠깐 이거 보여줘 보세요.
모니터 뒤에도, 네.
이게 위가 있고, 네, 아래가 있는데 보통은 이게 널쩍한 게 위로 이제 보통은 돼요.
아래가 있어요. 네. 어, 평판하고 어, 삼각형은 뒤로 가고
네네. 평평하고 넓은 게, 네, 뒤로 가서, 네, 뭐 이 정도는 하실 수 있겠죠?
<laughs> 이것도 어렵긴 해요.
<laughs> 이것도 어려워요. 네, 잠깐만 이렇게 하면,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안 배우면.
짜잔.
아, 나왔네, 여기.
나왔죠? 네, 나왔습니다. 방금 전에는 불이 안 켜졌는데, 근데 연결해도 불이 안 켜질 때가 어떤 때 있냐면 <laughs> 모니터 전원을 안 켰을 때, 얘도 전기 들어오는데, 그죠?
음. 네.
여기 만약에 전원이 안, 안 켜졌다. 그러면 얘를 전원이 난, 어, 이거 전원 껐어요.
아, 아, 그럼 평상시에 꺼놔야 되는구나.
평상시에 꺼놓고 켜놓는데, 아, 헷갈리면 그냥 계속 켜놓으셔도 되는데 켜놓으면 전기세 나가니까. <laughs> 근데, 근데 왜 안 들어오지 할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요 전원이 안 들어왔을 때, 또 하나는 잭 연결이 어때요?
아, 네. 잘못됐을 때.
잘못됐을 때, 잘 안 됐을 때 이렇게 이제 되니까 그 부분 잘 확인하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은 화면이 기껏 연결했는데 왼쪽이랑 오른쪽이 화면이 똑같죠?
네. 네.
그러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이건 언제 쓰냐면은 좀 크게 볼 때, 작업할 때 크게 볼 때, 자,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네. 음, 음, 마우스를.
마우스를 움직이시면은 왼쪽에도 마우스가 움직여주고 오른쪽에도 움직여, 똑같이 똑같은 거예요.
네. 네.
근데 우리는 똑같은 거 하면 안 되고 왼쪽에는 또 다른 화면, 오른쪽에 또 다른 화면 해야 되니까, 자, 키보드에서, 어, 컨트롤 옆에 에프엔 키라고 있습니다.
네.
키보드. 아, 저거 한번 볼까요?
키보드?
저, 저거 선생님 키보드 한번 볼게요. 노트북 키보드 한번 볼게요.
아, 네네네.
노트북 키보드에 컨트롤 옆에, 어, 컨트롤 옆에 에프엔이라고 있죠.
컨트롤 에프엔. 네.
N, 컨트롤은 누르지 말고 에프엔만 누르세요.
네.
에프엔 누르고 그 다음에 기종에 따라 다른데 에프 사 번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어, 에프엔 누르고요.
에프 사 번. 에프 사 번. 아, 잠깐만요.
어, 어,
에프 사 번 있는데 보면은 모니터 두 개가 표시가 되나요? 네, 그쵸.
네네네.
어떤 거는 에프 사 번이 아니고 에프 오 번에 있는 데도 있어요.
아, F 누르고 모니터 두 개짜리 누르면,
모니터 두 개. 네, F, 네네, 두 개를. 네네. 오, 그러면 뭐가 떴어요?
아,
자, 첫 번째는 어, 노트북에 있고 피씨 화면만 써 있죠. 맨 위에.
네, 네. 피씨 화면만 복제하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뭐예요? 하얀색이 복제에 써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복제 똑같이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라고 돼 있어요?
아, 확장.
확장. 확장은 그 그림처럼 여기랑 여기랑 나눠서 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확장을 해야 돼요.
네.
확장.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가 돼 있죠?
아, 두 번째 화면만.
두 번째 화면만. 그러니까 노트북은 안 나오고 이것만.
아, 이것만
자, 그러면은 예, 이거를 마우스로 클릭하셔도 돼요. 마우스로 한번 위에, 맨 위에 거 해보세요. 맨 위에 거 클릭.
맨 위에 거.
네. 그럼 어떻게 되죠?
어, 내 거만 나왔어요.
노트북은 나오는데 모니터는 안 나오죠.
노트북.
그 다음에 두 번째 복제 눌러보세요.
아, 복제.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네, 똑같이 노트북하고 그 다음에 또 모니터도 나오고 세 번째 눌러보세요.
아, 어, 양쪽 다 똑같이.
자, 이제 두둔 두둔 두둔.
네. 네,
자, 세 번째 걸 누르니까 어, 어때요? 왼쪽에는 바탕화면이 나오는데 오른쪽은 아무것도 안 나오죠.
네, 네, 네.
다르죠, 두 개가.
네.
그러니까 이게 넓게 퍼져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번째 거 눌러볼게요. 네 번째 거 누르시면은 노트북은 안 나오고 어디만 나와요?
네.
모니터만 나오고.
모니터만 나왔어요.
자, 이거를 마우스로도 독장, 아, 작동하실 수 있는, 독장이란다. 작동하실 수 있는데, 자, 키보드 다시 볼게요.
<laughs> 네.
키보드 에프엔 누른 상태에서 에프엔, 에프 사 번 눌러보세요. 에프 사 번 한 번 눌러보시면은 어떻게 바뀌어요? 어, 노트북만 나왔죠. 피씨 하면, 아, 계속 누르고 계시고, 또 에프 사, 에프 사 번 또 눌러보세요.
예. 아, 아, 이거로도.
에프엔 누르고 에프 사 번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은 이번엔 복제. 네, 한 번 더 눌러보세요. 네, 네, 확장. 네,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아, 네네네네.
이해 되셨죠? 마우스로 클릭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네, 이걸로 클릭하셔도 되고, 우리는 확장으로 해 놓을게요.
네네네네. 아, 네네네.
네, 확장.
네.
지금 확장으로 돼 있는 거예요.
로, 네.
확장이 하얀색 표시돼 있죠?
네.
다른 거는 약간 회색으로 돼 있고. 자, 좋습니다.
네네.
이 상태에서 우리가 보통 줌이나 잽으로 공부를 하잖아요. 그죠?
네.
줌이나 잽으로 공부를 하면서 한쪽 편에서 작업을 하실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내가 모니터에다가 어, 이 피씨 화면에다가 줌 창을 띄워놓고 이 모니터에서 공부를 하시는 게 편한지, 아니면은 모니터에다가 피씨 화면을, 아, 줌, 줌 화면을 띄워놓고 노트북에서 작업하는 게 편한지, 그거에 따라서 세팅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
우선 그 크롬 창을 하나 열어볼게요.
네.
크롬 창을 여시면은, 네, 어, 이제 인터넷 속도가 좀 느린데, 어, 열렸죠?
되게 빠른데.
되게 빨랐어요.
<laughs>
<laughs> 자, 그 상태에서 맨 위에 새 탭이라고 있어요. 새 탭. 네네.
네.
새 탭. 그거를 꾹 누르시고, 꾹 누르세요.
예.
떼면 안 돼.
예.
떼면 안 되고 꾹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져가 보세요.
예.
오른쪽으로 쭉. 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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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점점 움직이죠. 오, 오, 이쪽.
아,
어, 놔보세요. 아, 옮겨졌어요.
어머,
네, 잘하죠.
아,
다시 이번에는 거꾸로, 거꾸로 여기서 하얀 탭, 요거 하얀색, 요거를 쭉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네, 오, 오, <laughs> 잘하셨어요.
아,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시 누르시고, 다시, 아니, 새 탭 누르고 그걸 누르시고, 누르고 다시 오른쪽으로 가는데, 오른쪽으로 가는 잠깐만 좀 더 옮겨보세요.
새 탭이요? 예, 예,
오른쪽으로 보낼 거예요.
예,
오른쪽으로 더 보내세요. 더 보냈는데 잠깐 더 보내세요. 더 잠깐 요 정도, 요 정도 상태. 그러면 지금은 노트북에도 있고 모니터도 있잖아요.
예, 네,
그 상태에서 놓으면은 여기로 다 갈까요?
예.
안 갈까요? 왠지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한번 놔보세요.
안 가네요?
안 가요. 그 상태야.
<laughs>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쪽으로 보내려면 이 지금 마우스 있잖아.
다 보내야 돼요.
마우스.
예.
마우스를 다 보내야 돼. 막 안 보내놓고 어디 갔지 하시면 안 돼.
아,
그렇죠?
아, 네네네.
예. 오, 보내봤어요. 됐죠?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잽 화면을 띄워볼게요.
네,
어, 다시 또 갔어. 다시 그러면은 다시 보내시고 천천히, 천천히. 네, 네, 잘하셨어요.
네, 네,
잘하셨어요. 자, 여기에서 잽을 한번 띄워볼게요. 우리 공부하는 잽.
네, 네.
네, 이쪽으로 마우, 이를, 마우스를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이럴 때, 이럴,
그렇죠, 그렇죠.
아,
마우스도 이제 어, 어디 갔지 하지 말고 다시 마우스만 움직여 보세요. 마우스 왼쪽으로 갔다가 또 오른쪽으로. 그렇죠. 네, 이렇게 좌우로 이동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제트이피라고 쳐보세요. 영어로 제트이피.
잠깐만요.
네, 네, Z, 어, Z만 쳐도 딱 나오네.
Z.
그럼 엔터, 엔터, 엔터 딱 치면
아, 그러네. 여기서 엔터 쳐야 되나? 여기서?
아무데나 하셔도 돼요. <laughs> 엔터 치시면은 잽이라고 자동으로 나오죠?
<laughs> 아, 네.
네, 좋습니다.
아,
요걸 좀 크게 확대를 하시고, 네, 확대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우리 나눌 줄 아는 농부들 미소 천사 들어가세요.
네,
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줌도 마찬가지고 잽도 마찬가지고 내가 공부할 때를 이렇게 띄워놓는 거예요.
네,
이렇게 띄워놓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이제 화면 공유한 거 보면서 우리 접속해서 보면서 공부하고, 화면 공유하더라도 여기에 보이겠죠?
네,
하면서 이제 예를 들어 제가 아, 이제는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 놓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은 어, 이 공부하는 화면이 오른쪽에다 놓고 왼쪽에다 작업하시는 게 편하시겠어요?
네, 네.
아니면은 요 공부하는 화면을 왼쪽에다 놓고 작업을 오른쪽, 여기 오른쪽에서 하시는 게 편하시겠어요? 작업하는 게 아무래도 어, 오른쪽이 편해요?
오른쪽이 편하네요. 아니, 이게, 이게.
이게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작업을 내가 마주보고 하는 게 좋으니까.
아,
자, 이렇게 해놓고 세팅해 이게. 그 다음에 공부할 화면을 이제 노트북에다 띄워볼게요.
네,
그럼 다시 노트북 창에서 네, 크롬 창을 또 하나 열어볼게요.
네.
네. 어, 근데 열으려고 했더니 이게 원래 게 나오잖아요.
이게 떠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하나 누르시고, 여기 탭에다 플러스 버튼 하나 누르시고, 네, 그 다음에 요 탭을, 요 탭, 새 탭 있죠?
여기서, 네, 예, 예.
그거를 꾹 잡고 왼쪽으로 쫙 옮겨 볼게요. 왼쪽으로 아까처럼. 어, 다 됐어요. 놓으세요.
성공.
<laughs> 아, 네.
어, 그러면 이제 분리가 됐죠? 그죠? 예. 그러면 거기다가 우리 공부하는 카페 이십사 한번 해볼게요.
네네.
카페라고 쳐보자. C A C A A 그 다음에 엔터.
C, A.
그럼 카페 자동으로 뜨잖아요. 예.
네.
예, 떴어요. 오.
아, 너무, 너무 쉽, 너무,
<laughs> 네네. 미리 공부할 거, 오늘 예를 들어서 카페 이십사 공부할 거다 그러면 카페 이십사를 미리 세팅해 놓는 거야. 수업 전에. 우리가 여덟 시 수업이면은 여덟 시에 접속해요.
네.
좀 더 일찍 해야 돼. 한 일곱 시 반쯤에 접속을 해서 미리 공부할 걸 다 이렇게 준비해 놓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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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셨죠? 네. 그 다음에 거기서 플러스 버튼 하나 누르시고, 네, 플러스 버튼 누르고, 또 네이버 많이 쓰니까 네이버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거기다가 네이버 N A 하고 쳐보세요. N A V E R 닷 컴. 네. 아니시면은 요 밑에 보니까 네이버가 있네요.
응.
그거 누르셔도 되고, 어, 그쵸.
예. 아, 예.
네. 그러면 네이버도 떴죠. 오, 떴죠. 그럼 만약에 제가 어, 선생님 카페 이십사 접속해 보세요 라고 하면은 뭐 누르면 돼요?
예. 그냥 카페 이십사.
그렇죠. 우에 카페 이십사. 그렇죠. 그러면 이게 뜨잖아요.
예.
선생님 네이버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네이버.
그, 이거.
예, 어, 너무 잘하신다. <laughs> 선생님 최고.
예.
그 다음에 플러스 누르고, 네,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또 뭐 유튜브 한번 또 선생님 거 유튜브 한번 보여주세요 라고 만약에 하게 되면은, 네, 유튜브.
네. 네.
자, 유튜브는 여기에 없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네.
주소창에다가 네네, 와이오유라고 해보세요.
그냥 유튜브라고 써야 돼.
그러면 네, 아니면 한글로 유튜브라고 하셔도 되고, 네, 좋습니다.
유. 네. 그래서,
뭐 이 정도는 찾아가실 수 있죠.
예.
음, 네, 그러면 유튜브 나오니까, 네, 그렇게 검색해서 들어가셔서 미리 띄워놓는 거죠. 아, 오늘 공부할 게 카페 이십사도 할 거고 네이버도 할 거고 유튜브도 할 거고 미리.
예.
그 맨 위에 유튜브 있네요. 네, 맨 위에.
네, 네.
그렇죠. 유튜브 이렇게. 아, 그렇죠. 음.
그러면요, 선생님, 이렇게 세 개가 떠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떠 있는데, 에, 공유, 공유를 이제 이거를 하면서 공유, 응.
네. 또 궁금하신 어, 공유, 공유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자, 그러니까 이제 공부하는 방법, 오른쪽에다가는 제 화면 먼저 띄워놓고 오른쪽으로 옮기고, 그죠?
음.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왼쪽에다가는 작업할 거 이렇게 띄워놓고, 아셨죠?
여기다가 필요한 걸 띄워놓고, 네, 네.
그래서 요거 탭을 옮기는 거는 맨 위에 거. 다시 한번 네이버 한번 접속해 보세요. 네, 그쵸?
네, 네.
네이버. 그 다음에 또 카페 가세요. 그러면 카페. 근데 제가 갑자기 어, 뭐 다른 것도 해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플러스 버튼 누르고, 네.
여기를 눌러가지고, 거- 예, 예,
아, 선생님 너무 잘하신다. 네, 그죠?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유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공유. 자, 그러면 오른쪽, 오른쪽에 가셔서 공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잽에서 공유. 공유를 누르시면은 화면 공유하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네. 사- 어, 시스템 오디오 공유.
화면 시스템 오디오 공유가 있죠. 오디오 공유는 유튜브 같은 거 해가지고 선생님이 소리까지 보여주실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응, 네, 어, 어.
근데 만약에 그냥 화면만 공유할 거면 화면만 공유.
그냥 화면 공유만. 예.
근데 오디오 공유가 더 좋은 옵션이니까 오디오 공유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아, 네네.
자, 이거는 오디오 공유는 전문가가 하는 거고, 화면만 공유하는 건 초짜야. 선생님은 이미 전문가니까 이렇게 하고.
<laughs>
근데 반드시 오디오 공유할 때 뭐라고 돼 있어요?
아, 네.
오디오 공유를 체크하라고 돼 있어요. 확인 누르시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세요.
네.
공유할 게 크롬 탭, 그 다음에 창, 전체 화면 있잖아요.
아, 여기 다 떠 있구나.
근데 보통 이거로 하셔도 되는데 우리는 항상 전체 화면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네네. 네네.
전체 화면 누르시면 어?
아,
뭐라고 돼 있죠? 화면 일, 화면 이라고 나오잖아요.
네.
전에는 이게 하나만 나왔어. 근데 이 화면 일, 화면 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 왼쪽에 있는 게 화면 일이야. 노트북이.
아, 네.
이 내가 지금 잽에 접속하는 게 화면 이야.
음,
그러면 나는 공유를 요 잽을 공유해야겠어요. 요, 요 화면 일을 공유해야겠어요. 화면 일을 공유해야겠죠.
예.
만약에 내가 이제 제가 이럴 거잖아요. 선생님 그러면 잘 안 된다고 하면 카페 이십사 공유 좀 해주세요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네네네네.
이거래요.
이거를 해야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건 뭐 누르라 그랬어요?
어, 오디오 공유.
시스템 오디오 공유. 네. 일반 화면만 공유할 땐 이거 안 눌러도 되는데 항상 누르는 걸 습관으로 길러주시면 됩니다.
어,
그 상태에서 뭘 눌러요?
아, 네네.
화면 일을. 자, 지금은 여기 취소라고만 나오지 공유는 안 나오잖아요.
화면이, 네.
화면 일을 눌러.
이거 누르고 공유.
어, 그러니까 공유가 나와. 오, 해보세요.
어,
네. 어, 나왔어요. 자, 그런데 내가 이게 공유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는 여기 보세요. 지금 뭐가 나와요? 구글이라고 나오잖아요. 지금 화면. 내가 보는 대로 나오는 거예요.
아, 아, 네네네네.
내가 지금 새 창 띄워놨으니까. 근데 만약에 제가 카페 이십사 공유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 아, 예, 예.
그러면 어디를 누-, 여기서 누르면 안 돼.
그리고 여, 아, 여기서 눌러야 돼요?
여기서. 이거 공유된 거야. 공유. 이걸 누르면 안 돼.
아,
항상 작업하는 거야. <laughs> 아, 막 이거 누르면서 어, 안 되네요 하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아, 그러죠.
네, 그걸 누르세요.
저는, 저 같으면 또 그랬죠.
그거를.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이거 누르고.
아, 네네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로그인 눌러보세요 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이제 그 뭐지, 보여지는 거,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거.
아, 아, 네네네.
그 다음에, 예.
아, 네네네네네네.
그 다음에, 아, 카페 이십사 다시 가보세요. 카페 이십사.
네.
자, 선생님 로그인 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여기 말고요.
여기서 해야죠.
자꾸 일로 와, 자꾸. <laughs> 왼쪽에서 로그인.
<laughs> 아, 아, 예, 예, 예.
이거 클릭해도 안 돼. 로그인하고, 네. 그럼 자동 로그인 돼 있잖아요.
네.
쇼핑몰. 네, 쇼핑몰 로그인 하시고, 네.
음,
그 다음에, 음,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건 그냥 계속 있는 거예요?
네, 계속, 그렇죠. 계속 있죠. 네, 그렇게 해서 뜨는 거예요.
아, 아,
여기서 작업하는 게 그대로 여기에 보여지는 거예요. 가-, 작업하는 게 그대로.
네네네. 네, 네.
자, 이게 됐어요. 선생님 이제 네이버 접속해 보세요 라고 해볼게요. 네이버, 네, 하고, 네, 그럼 이제 네이버 여기 나오잖아요.
음, 네.
그죠? 자, 여기서 선생님 몸신 안승재 검색해 볼게요. 네, 몸신 안승재.
네. 아, 영어.
오, 영어. 네. 맨 앞에 것도 지우시고, 맨 앞에 것도 지우고, 네.
아, 그러게.
몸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독수리 타법 괜찮아요.
아이고. <laughs> 네.
네, 안승재. 네.
<laughs>
제 이렇게 하고 엔터 쳐보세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네,
네, 이렇게 이제 나오면은 여기에서 보세요. 어, 만약에 제 블로그를 찾아가라 그러면은 여기 몸신 안승재가 나오죠.
네,
제일 먼저.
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최근에 올렸던 영상도 나오고, 프로필에 보면은 소속 나오고 경력 나오고 사이트래 가지고 공식 홈페이지 블로그 나오잖아요.
네, 네, 여기. 네, 예.
제 블로그 가세요. 그럼 블로그 이렇게 가시면 되고, 인스타그램 가세요. 그럼 인스타그램 이렇게 가시면 되는, 이해되시죠?
아, 네네네. 아, 네네네.
나중에는 선생님도 이제 김복순 하면은 이렇게 딱 나오게끔 해드릴게요.
아, 네네.
자, 이렇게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찾아보시고 하는 거예요. 자, 유튜브 뭐 해주세요라고 하면 유튜브 창을 띄워가지고 하게 되면 선생님이 하는 게 그대로 보여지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그럼 거꾸로 제가 수업할 때 제가 자 지금 저 따라하세요 하면 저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음, 네네네네네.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이게 제대로 공유되어 있는지는 요 화면을 보면 공유되어 있는지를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공유 중지라는 게 뜨죠.
음, 예.
여기.
네네.
그러면 이제 공유되고 있으니까 공유 중지가 뜨는 거야. 공유가 안 되면 공유 중지가 안 뜨겠죠.
음, 예, 예.
자, 그리고 보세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김복순이 있고 여긴 카메라로 잡히잖아요.
네. 예, 예.
카메라. 근데 여기 김복순 스크린이라고 나오죠.
네네.
어, 나는 분명히 한 명 접속했는데 두 개가 됐어.
예.
요건 공유된다는 거야.
아, 네네네네네네.
스크린. 자, 그러면 요 화면을 여기를, 여기를 한번 터치해 보세요.
예.
이, 여기를. 아까 여기에서는 작동이 되는 게 아니라 했어요.
여기를, 예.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를. 어, 그러니까 공유된 게 사라졌죠. 근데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가, 조그만 데로.
어, 여기로, 어.
예, 그렇죠. 요거를 한번 터치하면, 어, 그렇죠, 그렇죠.
그 다시 이거를 하면은 다시 피해지고, 어.
그다음에 여기를 또 클릭해, 클릭해 보세요. 여기.
예.
예, 그러면 없어지고, 또 여기를 클릭하면은, 네.
아, 생기고, 어.
네, 네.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어, 공유했는데 공유화면이 안 보여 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김복순이 공유하면 김복순 밑에 스크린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안승재가 공유하면은 안승재 밑이나 위에 안승재 스크린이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가 검은 화면으로 보이는 거는 여기에 보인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터치해 볼게요.
네네. 네.
네, 여기를, 여기를 터치해 가지고 여기에 메인이 나오고 여기에 뭔가가 그림이 나온다는 것은 어, 공유 화면이 안 보인다는 거. 이해되셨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요거 잘못 건드리다가 요게 터치가 되면 공유를 했는데도 공유 화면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 네.
네. 자, 이번에는 요거 한번 터치해 볼까요? 사람이 만약에 발표 같은 거 할 때 그 사람 얼굴을 보고 싶어. 그럼 이렇게 이거 터치하면 크게, 아우, 얼굴 잘 나오네.
아, 아, 크게. 네. <laughs> 예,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요거 또 한번 터치하시면은 다시 들어가고, 그래서 앞에 발표하시는 분이 좀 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거 터치하면 돼요.
예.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여기 얼굴 나오잖아요.
음.
그럼 여기 얼굴 나올 때 이걸 터치하면 여기 큰 화면으로 보이고, 또 한번 터치하면 작은 화면으로 보이고.
네네. 네네네.
아시겠죠?
네네.
네네. 또 궁금하신 거. 음, 그리고 이럴 수가 있어요.
아, 예.
지금 저는 세팅이 잘 됐는데 혹시라도 노트북하고 모니터가 지금 모니터 위에까지 다 나오잖아요.
음.
이렇게 모니터가 위, 위쪽까지 이렇게 다 나오는데 어떤 때는 모니터 사이즈가 잘 안 맞아가지고 이게 막 여기까지 안 보이고 이렇게 위로 이게 만약에 위쪽으로 이렇게 돼 있다 쳐보세요.
네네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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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안 보여. 그러면은 헷갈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보통은 노트북은 이상이 없는데 모니터가 이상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이제 여기는 잘 움직이지 않는 거.
네, 네. 음,
그러니까 여기, 여기 모니터 쪽에다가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잽이나 줌을 여기다 띄워놓고 주로 작업은 어디서 해요?
예, 예. 여기서.
컴퓨터에서 하고 이렇게 하시면 좋고.
아, 네네네네.
근데 이거를 바꿀 수도 있을까요? 바꾸는 방법 어떻게 해요?
이거 바꾸는 방법, 이거 여기 잡고 또 옮겨면 되죠.
그렇죠. 이거를 이쪽으로 옮기시면 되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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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옮기면 되지. 그거야 뭐 껌이지 뭐.
아, 이거 이제 껌이에요.
어, 아, 껌이야.
<laughs> 배워서 껌이에요.
어, 껌이야. 그 다음에 이제 또 저거를 일로 옮겨보세요.
아니, 이게 안 돼가지고 내가 아주, 어느 거요?
저거. 자, 예, 그거 원래 우리 공부하던 걸 이쪽 옮겨보세요. 공부하던 거.
공부하던가 이거?
아니, 이거 줌은 여기다 놔두고 잽은 여기, 우리가 이제 카페 이십사나 이런 거를 저, 이쪽으로 옮겨보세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잡아서, 어, 이렇게 옮기시면 되죠.
잡아서 여기로 오면, 예.
어. 근데 이게 하나씩밖에 안 돼. 그죠?
아,
이해되시죠? 그래서 또 만약에 바꾸려면은 저것도 이쪽으로 옮기시고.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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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이건 껌이죠, 이제 옮기는 거?
네네네. 아, 이렇게, 아, 난 대- 도대체 이걸 어떻게 몇 개씩 여기다 갖다 놨나, 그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됐거든요.
<laughs> 아, 이렇게 쉬운 거를. 네네, 이렇게 옮기지. 네네네네. 음. 잘 안 되면은 그냥 요거 잡아가지고 일로 딱 던지세요.
응. 어?
네, 자, 이거 자, 잡아보세요. 잡, <laughs> 잡아가지고 일로 던지면 되죠.
어떻게 잡아요, 선생님?
<laughs> 안 돼요? 아, 어, 이거 잡을 줄 알아야지.
아니, 손이 안 나오네요.
<laughs> 손이 안 나요, 손이.
손 잡아서 어떻게 해나 보던데.
<laughs> 우리, 아이, 그 정도 안 돼요. 우리 메타버스 배웠는데.
<laughs> 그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네.
아, 아, 네네.
어렵지 않죠? 네. <laughs> 네네.
아, 너무 좋아요.
아, 이제 여기 진짜 멀리서 오셨는데 본전 뽑으셨어요?
네.
음, 네.
아니, 모니터는 좀 자세히 배우려고 구입을 했는데, 무용지물인 거예요.
네. 음.
며칠 동안.
음, 네, 무용지물. 아, 속상했죠. 속상했죠. 자, 그, 그리고 가끔 가다가 우리가 줌에서 마이크 같은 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아, 너무,
그거 해보, 해봐 드릴게요.
네네네네.
자, 왼쪽에서 줌 다시 한번 열어보시고요. 줌.
지금,
어, 어디 갔는지 몰라. 그러면은 밑에 크롬 창을 띄우시면 돼요.
여기서,
크롬을 한번 딱 터치를 하면 거기 줌 있죠. 미소천사. 밑에 쪽에. 예, 그거 누르시고.
네,
자, 이걸 큰 화면으로 확대하시고.
네,
아, 이건 크게 확대하는 것도 잘하시네, 이제. 자, 그러면 왼쪽 하단에 보면은, 어, 스피커가 있어요.
예, 네.
스피커. 네, 스피커.
이거,
스피커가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어, 안 보이잖아요. 오른쪽 마우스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잠깐만요.
그럼 그건 닫으시고, 네, 알약은 닫고, 네, 약 먹을 시간 아니니까.
예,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오른쪽, 예, 스피커에 오른쪽 마우스. 스피커에.
예.
아니요, 다시요. 여기 스피커 모양에서. 네, 그거 말고 밑에 작업 표시줄에 스피커 모양 오른쪽.
그냥 이거는 지우고, 그냥 여기서 오른쪽.
그러면 설정 있죠. 설정 위에 소리 설정 열기. 음, 음, 이렇게 해서, 음, 그러면 어 이게, 어, 떠야 되는데 왜 안 뜨죠? 아, 천천히 뜨네. 안 되는 때는 기다리시면 돼.
네.
아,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러면은 위에 출력 장치에서 디스플레이도 나왔고요.
예,
그다음에 마스터 볼륨 이렇게 나왔잖아요. 볼륨 최대로 돼 있고 밑으로 내려가 보세요.
예,
입력 장치 밑으로 내리시면, 예, 조금 더 이렇게 입력 장치 마이크 있죠? 그럼 지금 우리가 말하니까 마이크가 왔다 갔다 하죠.
예, 예.
예, 아, 아하 해보세요. 아하 이게 움직이죠.
아, 안 움직여요.
아, 지금 마이크가 제대로 여기 움직이잖아요.
어, 예, 예, 움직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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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움직여지죠.
예, 네,
그, 이렇게 이제, 이제 그 세팅을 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바꾸면 안 되는데 간혹가다 바뀔 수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위에 가서 스, 어, 사운드 할게요.
예,
마스터 볼륨에서 출력 장치, 어, 울트론 인텔 디스플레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도 보면은, 어, 이게 이제 소리 설정이 안 될 수 있어요. 그거를 한번 눌러, 눌러보세요. 네. 이제 나오나요? 네. 아까 마스터 볼륨에서. 네, 그래서 스피커 밑에 리얼텍 하이.
예.
네. 그거를 눌러보세요. 네. 네, 스피커 리얼텍 하이. 그거. 그걸 눌러보세요.
안 눌러지는데요?
안 눌러져요? 어?
예, 예,
안 돼요? 잠깐만요. 예, 이제, 이제 됐죠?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음, 음, 스피커. 자, 그러면은 이제 사운드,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닫으시고, 예, 닫으시고, 이제 닫으세요. X표 오른쪽.
이거 아까 선생님 이거 아까 이거였었잖아요.
네네. 음. 어, 어. 근데 선생님이 원래 이거예요? 울트론이에요? 저번에 했을 때?
예.
어, 오케이. 그럼 그걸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괜히 또 안 돼, 가서 안 되면 나 머리 아파요.
예, 그, 어, 어, 오케이.
<laughs>
항상 고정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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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이게 안 되면 이걸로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되죠?
오케이. 그럼 X표 누르고, X표 누르고, 이게 제대로 되는지 확인하려면은 유튜브를 키-, 틀어놓고, 저, 어, 플러스 누르시고요.
어, 어. 아, 네. 네. 유튜브, 여기서, 여기서.
플러스. 예, 예, 그렇죠.
어?
어, 유튜브. 아까 우리 접속했던 거 있나요?
유튜브 아까 있었어요.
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있었었는데 어디 갔어?
없네. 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예, 그거 누르시고, 예, 유튜브.
네. 예.
유튜브 창 띄우고, 그다음에 아무거나 한번 눌러서 소리가 나나 볼게요.
네. 맛있는 식사 아직 안 하셨죠?
맛있는, 아, 배고프다. 음.
<laughs>
소리가 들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들리나요?
안 들리네요?
안 들리잖아요.
예,
그죠? 안 들리는데 요게 이유가 이게 울트론, 전에 울트론 했던 거 맞으세요?
예, 예. 예.
여기 좀 안 들리잖아요. 그래서
아.
음, 맞죠. 이거죠, 이거. 이거 들리잖아요. 네.
<laughs> 어, 이상하다.
왜 저한테 뻥 치셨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걸로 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이렇게.
네네.
안 들릴 때는, 아, 이해되셨죠?
아, 네. 네네.
음, 이렇게 안 들릴 때 끄고, 네네.
네. 아이고, 진짜.
아이고, 진짜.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세팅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클릭하시게 되면 요 스피커랑 울트론 있는데 선생님 뭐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요거 스피커, 리얼텍 요거, 네, 스피커.
네, 스피커. 아, 리얼때.
네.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잽에서도 소리가 안 들릴 때는, 어, 이제 어떻게 설정하시냐면은
네.
요거 일단 공유 중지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마이크 끄기 켜기 있죠? 요거 마이크를 요걸 누르시면은 마이크가 꺼지는 거고, 그죠?
예.
네, 소리가.
네. 네.
그다음에 요걸 누르면은 켜지는 거고, 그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화면도 요거 누르면 꺼지고 켜지는데 간혹가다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예.
눌렀는데도 안 켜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왼쪽 상단에 여기, 여기 열쇠 모양 있죠?
예. 예. 예.
자물쇠 이걸 누르시면은 카메라랑 마이크가 이렇게 꺼져 있을 때는 안 돼.
음.
소리도, 소리도 혹시 안 들린다 그러면 요것도 이렇게 됐을 때는 안 되는 거야.
아. 아, 네네네.
그죠? 어, 안 된다 그러면 여기 자물쇠를 열어서 소리도 들리게 하고 마이크도 해놓고, 분명히 어, 소리가 안 들려.
아, 그렇게 확인을 하면 되네요.
다른 데 들리는데 유튜브는 들리는데 이것만 안 들려. 그럼 요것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러니까 바꿀 필요는 없는데 이게 간혹 가다가 고쳐질 때가 있으니까 이해하시겠죠?
내가 뭘 건드려서 그렇겠죠.
네, 건드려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어.
그러니까 미리 수업하기 전에 유튜브도 틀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시는 거야.
네, <laughs> 네네.
그러면 이게 잽에서는 어떻게 테스트하느냐?
아, 네,
핸드폰 하나 있잖아요. 핸드폰으로 잽을 또 접속을 해.
네,
그래서 거기도 마이크 다 껴놓고 그다음에 잽에서 아, 아 얘기할 때 여기서 들리는가?
아,
어, 그러면 핸드폰에서 얘기할 때 여기서 들리는가 세팅해 놓으시면은 아, 이제 여기서 하울링이 생기겠죠.
아,
같이 하니까.
음, 네, 네.
아, 그러면 소리가 들, 들리는구나. 이렇게 이제 테스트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공부할 때 미리 공부하는 시간에 접속하는 게 아니고 좀 미리 접속해 놓고 다 준비해 놓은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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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제 되셨죠?
네.
네네. 오늘 너무 잘하셨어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재밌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너무 재밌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유, 이게 그냥 해결이 딱 돼가지고 너무 좋네요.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네.